자, 이번 영상에서는 일 주년 히트투데이 공개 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업데이트 소식을 보시면은 쌍권총, 그리고 클래스 변경, 일 주년 기념 신규 스킨, 무기 스킨, 그리고 레시티 연구실 삼 층, boosting 서버 시즌 투, 그리고 크로스 인터 서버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고요. 일 주년 기념 히트투데이 on air 선물, 뭐 각종 선물들 있고, 여기 보시면은 또 육 종 히트더 쿠폰, 아마 무기 쿠폰, 방어 쿠폰, 장신구 쿠폰, 그리고 클래스 쿠폰, 팩 쿠폰, 캐시 장신구 쿠폰, 이렇게 육 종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이제 영상 밑에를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퀴즈 정답 댓글 당첨 선물, 일 주년 응원 댓글 당첨 선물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일 주년 히트투데이 on air 선물, 요거는 현재 우편함 보시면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템 받아주시면 되고, 또 히트 투머치 보상 뽑기 이벤트 선물, 어, 요거는 히트 투 영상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히트 투 시상식 쿠폰, 이것도 히트투데이 영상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영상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초반에 인사 영상이 나오는데 여기는 뭐 볼 필요 없기 때문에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자, on air 선물, 요거는 그냥 우편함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어, 딱히 쿠폰을 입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벤트 진행 방식, 히트투데이 영상에 매 코너가 끝날 때마다 전체 모험가분들께 지급될 추가 보상 뽑기 진행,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는데 일단 계속해서 영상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퀴즈, 일 주년을 맞이한 히트 투 런칭일 팔월 이십오일이죠. 그래서 이거를 댓글 남겨주시면은 이제 추첨을 통하여 히트 투 아이템, 아까 보았던 그 아이템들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자, 신규 클래스 이야기 한번 봅시다.
그래, 에첼. 에첼, 어떤가? 이제부터 자네 이름은 에첼일세. 한스.
자, 일단 광역 원거리 딜러 포지션. 그렇기 때문에 지팡이처럼 이제 광역 스킬을 많이 사용해서 사냥에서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팡이 클래스와 비슷한 수준의 사정거리, 그래서 이제 활 클래스보다는 사거리가 더 짧을 것 같고요. 기존 클래스들보다 더 많은 광역 스킬을 배치한다고 합니다. 와, 그래서 엄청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사냥 일 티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사냥 일 티어는 지팡이인데 이제 쌍권총 같은 경우가 사냥 일 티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폭주 게이지라는 유니크한 전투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전투를 진행하면서 이제 폭주 게이지가 가득 차면은 선택적으로 폭주 상태로 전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폭주 상태에서 이제 스킬을 사용하면은 강력한 스킬들로 구성되어서 뭐 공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만큼 강력한 스킬들로 구성되어 있고 여러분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요한 스킬 컨셉 세 가지만 먼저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자, 광역 속박 스킬. 아, 광역 속박 스킬이면은 피브이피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프리셋 변경 금지 스킬? 오호, 요것도 새로운데요? 이제 대검으로 프리셋 하시는 분들, 라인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상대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상태 이상 부여 스킬, 요거는 뭐 넘어짐이나 뭐 그런 건가? 어쨌든 요런 스킬을 사용한다고 해요. 아니면 뭐 침묵? 아, 침묵은 이미 있나? 어쨌든 이런 식으로 새로운 상태 이상 부여 스킬 생긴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보조의 뮨 해제할 수 있는 스킬, 아, 요런 게 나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피브이피도 굉장히 좋고 사냥에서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클래스 체인지. 자, 이번에는 깔끔하게 중복 고대가 없더라도 어, 클래스 체인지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무소과금 분들도 어, 충분히 클래스 체인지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일 주년을 기념해서 특별한 이벤트 준비. 자, 친구 초대 이벤트. 아, 이거는 뭐 기존에 나왔던 건데 뭐 소환권 주는 이벤트죠. 주변 지인분들을 초대해 주시면 유료로 구매할 수 있는 시즌패스 티켓 포함해서 뭐 다양한 선물을 무료로 부담 없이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뭐 소환권으로 알고 있어요. 복귀 유저들을 위한 어 이제 부스팅 서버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기존에 있던 부스팅 서버와 마찬가지로 삼 개월 동안 운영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 서버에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마 레벨 제한이 있을 텐데 그 레벨 제한 있던 분들 어 이전해가지고 이 서버 이렇게 두 개의 서버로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부팅 서버 특별 시즌 패스, 요거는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나온 후에 제가 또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업데이트 보시면 레시티 연구실 삼 층 업데이트, 그리고 무기 스킨 적용, 요거는 팔월 삼십일 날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수영복 일 세트, 요것도 팔월 삼십일인데 요것도 또 유료로 팔지 않을까 싶어요. 지난번에도 유료로 팔았는데 요번에도 유료로 팔 것 같고요. 어 근데 여기 보시면은 유료 판매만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했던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번에는 무료 스킨 버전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료랑 유료 두 개 다 나온다는 얘기죠. 아마 유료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탯이 있을 것 같고 무료는 스탯이 없지 않을까 싶어요. 또 추가로 서버 공성전과 인터 공성전이 격주 형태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패치 노트 나온다고 하니까 어 제가 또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네네치킨 제휴 이벤트, 네네치킨 특별 세트를 먹으면은 히트투에서 사용할 수 있는 특별 쿠폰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어, 네네치킨 조만간 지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넥슨 크리에이터즈 개편, 요거는 아마 크리에이터 분들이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팔십여 명의 히트 투 크리에이터 분들의 열정과 사랑을 바탕으로 조회수 천구백만여 회에 달하는 약 일만 개의 히트 투 컨텐츠가 제작되었습니다. 이를 기념하는 의미에서 히트 투 공식 홈페이지에 크리에이터 시상식 코너를 마련하였으니 재미있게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오는 구월 이십일일 목요일부터 적용될 다음 달부터죠. 크리에이터즈 시스템 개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개선 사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크리에이터 마이페이지는 후원 적립 내역과 주요 후원자 조회, 쿠폰 단체 발
자, 보시면은 후원 적립 내용 조회, 그리고 주요 후원자 조회 기능, 쿠폰 단체 발송. 아, 이거 진짜 필요했는데, 어, 쿠폰 단체 발송 너무 편합니다. 요거는 뭐 서포터로 후원을 해주면은 또 추가적으로 후원자분들이 받는 게 있나봐요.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고요. 자, 그리고 크리에이터 및 유저분들을 위한 일 주년 이벤트. 일단 칠월 미션을 수행한 크리에이터 대상, 어, 크리에이터즈 일 주년 기념 쿠폰 증정. 어쨌든 구월 이십일일 날, 어, 전부 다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이때 한번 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히트투머치 보상 아이템 뽑는 시간입니다. 자, 히트투머치 뽑기 보상 리스트를 보시면 영웅도전 소환권, 그리고 클래스 십일에 펫 십일에 뭐 각종 아이템 주네요. 일단 가장 좋은 게 여기 두 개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짜잔!
오호! 영웅펫 도전 소환권 개꿀! 가장 좋은 것 중 하나를 뽑았죠. 자, 그 다음엔 유저 참여 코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 편집본보다 풀로 보는 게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히트 투 홈페이지 들어가신 다음에 이 히트 투 영상을 보셔서 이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또 뽑기를 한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무슨 아이템 나올지, 이번엔 영웅클래스 도전 소환권 나오면 좋긴 한데 이번에는 찬란한 패시브의 소환권 네 개. 어, 뭐 나쁘지는 않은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다음으로 하반기 로드맵. 자, 가장 큰 컨텐츠로는 크로스 인터서버 컨텐츠. 기존 인터서버 컨텐츠를 넘어 어, 전체 서버 사십오 개 중에서 열다섯 개씩 엄청 많네요. 열다섯 개면은 어, 사람이 엄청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스 쟁탈전, 어, 가칭이긴 한데 이제 인터 핵심은 사실 보스죠. 어, 그렇기 때문에 보스 쟁탈전이 나온다고 하고요. 또 길드 디펜스, 길드 피브이 컨텐츠가 나온다고 합니다. 어? 피브이 컨텐츠인 거 보니까 요거는 또 사람끼리 하는 게 아니라 몬스터가 쳐들어오나봐요. 그래서 몬스터를 막는 그런 피브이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필드 몬베라 업데이트. 어, 지금 폰트라스까지 나와있죠. 그래서 몬베라 나온다고 하는데 이제 과금러분들은 어, 조금 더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낮은 등급 아이템을 상위 등급으로 변경할 수 있는 가칭, 어, 마법상자 시스템이 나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뽑기 이벤트. 자, 영웅 클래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초록색인 거 보니까 왠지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 나올 것 같은데요. 와, 아, 어떻게 딱 진짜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이 나오냐. 자, 성스러운 신성의 불꽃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또 모험가님들을 위한 특별한 코너. 자, 레벨상 모험가 신이 어린. <laughs> 와, 씨지 엄청나네요.
에서 최초로
자, 보시면은 씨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아, 귀여워.
이어서 두 번째
자, 골드상 모험가 개센진 초월님, 아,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전투상 모험가 광기초연님, 그 다음에 제작상, 어, 모험가 채네자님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크리에이터상, 어, 모험가 쌍조님, 아유, 쌍조님 크리에이터상, 아, 축하드립니다. 야, 씨, 야, 씨, 씨지 지린다.
수상하신 다섯 분의 모험가님 모두 축하드립니다.
지금 히트투머치 시상식 수상자 쿠폰 요거 입력이 되나? 제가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지금 쿠폰 번호 입력했는데, 어, 이런 식으로 확인하기 눌러보면은, 아, 안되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뽑기입니다. 자, 황금의 희귀 공허의 기운 상자 주머니. 아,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하나 더 간다고 합니다. 하나 더. 아, 뭐야, 그냥 다 주네. 아, 여기 보니까 어차피 다 주는 것 같네요. 자, 찬란한 클래스 십일 일 소환권 네 개, 황금의 잠재력 장비상자 두 개, 축복받은 강화서 선택주머니 한 개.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원하던 영웅 클래스 도전 소환권 한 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히트투머치 보상 총정리를 하자면은, 아, 이렇게 전부 다 준다고 합니다. 온타임 보상으로 우편을 통해서 준다고 하니까 요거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요거 쿠폰들 있잖아요. 요거는 나중에 입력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은 입력이 안 되는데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입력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히트투머치 복구권 이벤트 보시면은 클래스, 장신구, 방어구, 그리고 캐시 장신구, 무기, 펫, 아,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장비와 관련한 복구권 사 종, 무기, 방어구, 장신구, 스페셜 장신구는 히트 투 영상 공개되기 전까지만 이렇게 인정된다고 하고요. 자, 좀 더 특별한 쿠폰 하나 업데이트 시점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새로운 스페셜 쿠폰? 뭘 주지?
이제 원하는 브이 쿠폰 이런 거 주나? 와, 새로운 스페셜 쿠폰? 요거는 나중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일 주년 히트투데이 영상을 보았는데요. 일단 현재 우편함 보시면은 와, 굉장히 아이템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영웅 클래스, 아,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일단 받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히트투데이 영상 보았는데요. 굉장히 많은 선물을 지급해 주었고 또 신규 클래스도 나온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신규 유저분들도 많이 유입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무과금으로서 더 좋은 스펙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현재 쿠폰 나눠드리고 있고 또 팔월 이십오일날 이제 십일 일 소환권 쿠폰 네 장이 나오기 때문에 쿠폰 신청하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쿠폰 톡방 신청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했고요. 또 현재 생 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